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인피니티 G 삼십오 차량 준비했습니다. 세단 차량이고요. 일단은 이제 스포츠 세단이라고 이제 힘도 굉장히 이제 어마어마한 차량이고, 그리고 차량 소리도 육 기통 차량이기 때문에 소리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금액대도 저렴한 차량이라서 이렇게 이 차량 한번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인피니티 G 삼십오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외관적인 상태 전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면 범퍼 보시면은 지금 범퍼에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 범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측면에 약간 좀 칠까짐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방금 보셨다시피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이제 제논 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미등도 주황색으로 정상적으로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본네트도 보시면 돌튀김이나 찌그러짐 없고요. 그리고 지금 앞 유리창에도 금이 가 있거나 돌이 튀겨 있는 부분은 따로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측면의 차량 타이어는 지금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충분하게 타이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아쉽게도 이제 휠 스크래치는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휠은 십구 인치 순정 휠 장착되어 있는데 블랙 유광으로 이제 따로 이제 도색을 한 차량이에요. 굉장히 깔끔한 상태죠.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에도 따로 깨져 있는 부분 없고요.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시면은 약간 돌튀김, 약간 문콕이나 이제 실기스 정도는 있고요. 따로 크게 스크래치 되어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도 지금, 아, 뒷타이어는 거의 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도 약간 이렇게 휠 스크래치 조금 있습니다. 이제 굴절은 근데 따로 되어 있는 휠은 아니에요. 그리고 후면부의 차량 이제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약간 엘이디로 장착되어 있고요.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된 부분 없습니다. 예, 뒷범퍼는 지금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 있고 후방 센서랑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G 삼십오 차량인 점 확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도 한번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렁크도 일단 대형 차량에 속하기 때문에 여유로운 공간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비상 공구함이랑 밑에 이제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트렁크까지 이렇게 확인하게 됐고, 그리고 반대쪽 측면부 보시기 전에 이제 뒤쪽 쿼터에, 뒤쪽 쿼터에는 약간 좀 데미지 있어요. 이 부분이랑 지금 이쪽 부분. 네, 따로 이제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고요. 자, 뒷도어랑 앞도어 한번 살펴보면은 앞도어에는 약간 문콕 정도는 조금 조금씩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사이드미러 커버에도 따로 크게 스크래치 난 부분 없고요. 앞, 조수석 앞 휀다랑 앞 범퍼 따로 크게 문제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가 되어주고 있는 차량이네요. 이렇게 지금 인피니티 G 삼십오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게 되었고요. 외관적인 상태 확인했으니까 엔진룸 열어서 이제 엔진룸 구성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피니티 G 삼십오 차량 지금 시동 걸어놓은 상태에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 예열이 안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방금 막 시동을 걸었기 때문에 엔진 알피엠 수가 조금 많이 올라가 있긴 해요. 근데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돌아오면은 굉장히 정숙한 소리 들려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왼쪽부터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왼쪽에는 지금 이게 파워 스티어링 오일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양은 지금 정상적인 양 유지되고 있고 상태도 지금 붉은색 띄고 있어서 따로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이 차량이 육 기통 이제 자연흡기 차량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제 흡기 라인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러니까 에어필터가 두 개가 들어가는 차량이죠. 자, 그리고 냉각수통은 여기 바로 엔진 앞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고.
밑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인은 제대로 안 되는데 어, 옆에서 조금 보이네요. 양도 정상적이고 색상까지는 제가 이거는 한번 오시면 확실하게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엔진오일도 보시면은 갈색빛 돋고 있지만 바로 당장에 교환하지는 않으셔도 될 정도입니다. 예, 엔진오일 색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위쪽 보시면은 브레이크 오일통 확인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브레이크액 양도 충분하고 지금 상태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왼쪽 위에는 배터리 공간입니다. 그래서 배터리 공간은 왼쪽 위에 장착되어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인피니티 G 삼십오 차량 엔진룸 구성 안내 이렇게 도와드리게 되었고, 시동 걸어놨으니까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에는 따로 큰 잡소음 없는 소리 잘 들려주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엔진룸까지 한번 확인해 보게 되었으니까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인피니티 G 삼십오 차량 실내까지 한번 들어왔습니다. 일단 실내도 일단 대형 세단 차량이기도 하고 스포츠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거의 버킷 시트처럼 양쪽 측면이 꽉꽉 차 있어요. 그래서 코너링 할 때도 이제 제 몸을 이제 운전자나 이제 동승석 몸을 이제 잘 잡아주는 차량이죠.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차량 실내 옵션 지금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 핸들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핸들 높낮이 조절하는 거는 이렇게 전동으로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까지 같이 움직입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크락션도 잘 나오고 지금 핸들 리모컨은 볼륨 조절 버튼이랑 체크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에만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이랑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문제없이 작동 잘 되고 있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네, 작동되고 있네요. 오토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와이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내비게이션은 따로 원래 순정으로 장착이 되, 되어 있는 차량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센터 fascia 한번 보시면은 지금 라디오 지금 채널 이제 다 잘 보이고 억스랑 지금 야간 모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간 모드, 야간 모드, 그리고 비상 점등 버튼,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네, 깔끔하게 잘 나와주는 차량이네요.
그리고 이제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두 개까지, 예, 스마트 키 다 구비, 두 개 구비되어 있고, 볼륨 조절 다이얼이랑 이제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메뉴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 씨디룸, 그리고 오토 공조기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히터 먼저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터도 지금 바로바로 따뜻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네, 에어컨도 바로바로 시원하게 잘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조그맣게 재떨이랑 여기 십일 볼트 시거잭 포트 확인하실 수 있고, 기어 노브 밑에 보시면은 전후방 센서 켜고 끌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운전석이랑 조석 열선 시트, 그리고 컵홀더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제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선루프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선루프도 문제없이 작동 잘 되어주고 있어요. 네, 아 그리고 뒷자리, 뒷좌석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보시면은 지금 대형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고, 뒷좌석 가죽 상태도 굉장히 이제 신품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운데 암레스트도 네, 잘 내려, 내려와주고 있고, 지금 따로 이제 밑에 카페트도 지금 시트도 좀 정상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다 잘 유지가 되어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인피니티 G 삼십오 차량 실내 옵션 한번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마무리 영상 안내해드리면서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카플레이스랑 함께 인피니티 G 삼십오 차량, 이제 세단 프리미엄 차량이죠. 외관적인 상태랑 엔진룸, 엔진 소리, 실내 옵션까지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량 연식은 이천칠 년식이고요. 차량 최초 등록일은 이천칠 년 사월 십팔일에 최초 등록이 되었습니다. 또한 차량 등급은 지금 세단 프리미엄 방금 말씀드렸죠. 세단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그리고 차량 색상 이렇게, 이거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블루 사파이어 색상, 예, 펄까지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연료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고요. 삼 점 오, 이제 삼천오백 씨씨 배기량 탑재되어 있는 엔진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아쉽게 유사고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될 텐데, 성능 점검표 띄워드릴 테니까 일시정지하시고 꼼꼼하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띄워드릴게요. 네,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게 되셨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인피니티 G 삼십오 차량 추천해드리고 있는 금액은 바로 삼백오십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이 있으시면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